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와이낫 크루 함께해요. 이렇게 갈게요. 자, 하나, 둘, 큐.
와이낫 크루 함께해요! Come on, come on, come on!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한 번만 갈게요.
어떻게 되지?
형이 구독하고 저랑 형규랑 같이 좋아요 할게. 좋아요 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하이, 큐.
구독!
아니, 아니 너무 아니 뭐야?
너무 부담스럽다. 아, 여기에는 얹기 싫어.
아, 형! 저 깜짝 놀랐어.
이거 아니야. 얹기 싫어.
아, 형!
것 같아.
저 깜짝 놀랐어.
이거 아니야.
아, 그러면 구독을 안 해요.
너무 아저씨 같았어.
그럼 구독을 안 해.
아, 너무 너무 아니야.
어, 깜짝 놀랐어. 구독.
아, 이거 아니야.
요즘 감성이 아닌데.
아니, 조금만 산뜻하게 해주세요.
야,
약간 산, 산뜻하게, 산뜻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가 먼저 던져? 너가 먼저 던지는 거야?
박현규 선생님.
제가 먼저?
어.
어프로치.
어.
어프로치 기본은 중간에 떨구고 굴리는 거. 음. 러닝 어프로치.
나가리. 저 뒤로 가면 나가리야.
그걸 왜 룰을 던지고 만들어? 저 그럴 때 안 던졌죠.
야, 줄 넘어가면 다 낙이지.
아, 뭐 그런 게 어딨어?
손에다 던져? 어떻게?
훌쩍 넘겨요.
아, 훌쩍 넘길 순 없지.
어, 답답해.
삭!
어?
아, 진짜 쪼잔하다.
안 나갈라.
탁!
오, 야.
야, 너 근데 앞발을 꼬발, 꼬발해? 왜 꼬발해? 왜 꼬발해? <laughs> 꼬발 차냐고 왜?
앞발을 꼬발해. 자, 박현규 운동신경이 없는 몸이야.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감이 있어요.
형규야, 남자답게 줄에
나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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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나. 권은비 양이 우승하셨고요. 네.
감이 있어요.
있어?
야.
해보겠습니다.
긴 밤 창문을 열어두면 그리움이 바람에 날아갈까. 뜨거운 나의 눈물들을 마음에 접어 그렇게 길을 나서요. 음, 우리의 수많은 걱정들 더 애를 써도 그래요. 이제는 놓아요. 사랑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닌가 봐. 유리병에 내 눈물을 전해요.
내 모든 걸 비워 널 채워보려고 수없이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나 봐. 여기까지 해요.
나쁜 자식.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너무 못나서 말을 꺼내기 힘들어. 우, 이미 알고 있는지 그댄 괜찮다는 표정이에요. 내가 너무 미워. 사랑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닌가 봐. 유리병에 내 눈물을 전해요. 난 모든 걸 비워 널 채워보려고 수없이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나 봐. 가장 아픈 눈으로 그댈 바라볼게요. 그러면 될까? 오늘이 지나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처음으로 돌아갔으면 해요. 우리의 모든 날은 여기에 두고 잊지 않기로 해요. 찬란했던 우리의 그 하루하루를.
진짜 술 땡긴다.
이런 노래를 듣고 안 마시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짠!
평균 노래 너무 좋다.
아, 대박!
아니 아까 아까 갈무리 쓰다가 지우시더라고.
아, 넌 감동이었어.
오. 우리 그러면은 넌 감동이어서 좀 들어보면 안 돼요?
좋다 좋다.
무반주로요? 그, 네, 할게요. 그래 그랬었지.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감동이었어.
이어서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
아, 너 노래방 가서 타율이 어떻게 돼요? 이성에게 어필한 타율.
그러니까 형규가 가서 노래방에서 넌 감동이었어를 딱 선곡해.
어.
하고 그래 그랬었지.
근데 너무 대입이 안 된다.
하고
<laughs> 아니 그러면은 우리 진짜로 이게 갑자기 틀어준 노래라 집중을 못했거든요. 한 번 더 들어볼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원래 그런다면서 프로듀서들이 노래를 만들고 그날 딱 밤에 빠져서 듣고 다음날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들으면 좀 별로처럼 느껴지고 이런 경우가 많다면서요.
아, 네.
맞아.
근데 이제 은비 씨가 좋다고 했던 그 첫 번째 곡이 어제 쓴 거예요.
네.
그 지금
오!
아니 너무 너무 <laughs>
들으니까 조금 별로긴 해요. <laughs> 제가 느낀.
아니 어제 어제 썼다는데?
네, 다시 한번 들어보는 거.
이게 사실 요즘 음악 시장은 예전처럼 찾아 듣는 시장이 아니야.
아, 그쵸.
주입식 시장이야. 그렇기 때문에 두 번 들으면 답 나온다.
맞아.
첫 번째 곡.
아, 이거 좋아.
아니 여기 촬영 오기 전에 내일 몇 시에 오세요 하고서 쓴 거예요?
아, 네, 맞아요. 밤샜어요.
아,
아, 난 이 노래 좋은데?
예.
야나두? 버나드?
가사는 없어요.
아,
어, 날씨가 화가 났다. 또, 또.
아, 매워.
약간 느낌이 지금 다시 들어보니까 월드컵 때도 떠오른다.
아 월드컵 느낌 있네.
어. 약간 어 군중 심리를 다 같이 막 진짜 떼창할 수 있고 여러 명이서 부르는 바켓다 아빠오 어 예 네
아, 맞아, 떼창, 떼창.
햇빛은 뜨거워.
어 어, 야,
뜨거워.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나도.
떼창, 떼창.
어, 두 번째 것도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
두 번째 건 약간 레게 느낌. 어.
네네, 이게 이제 독일에서 쓴 거예요.
독일에서 아까 브리티.
아살라바사바비야 하베오.
내게 그런 핑계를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야, 이런 우리가 신곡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약간 진짜 그룹이 된 기분이다. 이거 진짜 많이 나간다.
이거는 차가워네.
차가워?
야, 이 저절로 그루브가 나오잖아.
이거는 약간 나른해지는 느낌이네.
어.
좀 편안하게. 비피엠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백오십오.
아, 백오십.
야, 괜찮았어.
아, 느려가지고 난 사오십 되는 줄 알았네.
아, 여긴 빠르네.
너무 뜨거워. 이건 여기가 킬링이네. 너무 뜨거워.
뜨거워! 나는 뜨거워!
갑자기 노래 퀄리티 확 낮아지는 것 같아.
아니 잠깐 잠깐.
랩
아니 매니저가 제발 어디 막 비집고 들어오려고 하지 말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죠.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아니, 근데 아, 그러니까 일단은 투표를 해봅시다. 자, 두 번째 곡이다. 레게다.
아, 나 근데 오히려 레게.
아, 진짜?
근데 나는 사실은 진짜 두 곡 다 괜찮아.
나는 첫 번째 곡.
나도. 왜냐하면 좀 더 대중들이 같이 호흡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해요.
음.
첫 번째 곡은. 뭐 페스티벌이나 락 기반의 밴드 장르의 음악은 관객과의 호흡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호흡을 좀 나누려면 이런 첫 번째 곡이 좀 더 신나지 않을까, 다 같이.
음.
두 번째 곡도 너무 좋은데
둘 다 되게 좋아. 그리고 아직 가이드고 우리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와이낫 크루의 이야기와 그 대중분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약간 좀 공통점이 있다 보면 좀 그런 것들을 좀 가사에 녹이면 조금 더 뭔가 좀 <coughs> 대중적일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나는 듣는 것도 조, 좋아하기 때문에 가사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맞아요, 맞아요.
가사. 자, 다 같이 박수! 우!
I come and go like a glitch. Yeah, I'm dead. 고장난 듯이 보여도 it's alright, alright. 어디로 튈지 몰라 don't ask me how. 잘 모르니까 because I don't know where it goes. 맘대로 결정할게. Up and down, left and right. 그 어떤 방향에서든지 나타났지. 긴장을 놓치지 마. I'm everywhere now. 날 따라 움직이게 돼. 널 기다리지 않아. 맞춰질 기준 위에 나.
다 같이!
I come and go like a glitch. 전부 훔치고서 미치게 한 snitch and move it like a glitch. Yeah, I'm the glitch, glitch. Perfect glitch. 애매한 위치 상관없이 또 반드시 and move it like a glitch.
Yeah, I'm that 랩! 내 눈빛이 조금 날카롭지. 오해하지는 마. 너 마치 내게 끌린 듯이 쳐다보면 I make a touch to the touch the limit. 가파른 벽에 또 부딪히고 난 뒤 떨림이 신경 쓰여. Wait a minute. 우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듯한 움직임. 깜짝 놀래켜. I'ma wake you up in the morning. I'm made of the night. 여기저기 내 맘대로 나타났다 사라져. 날 따라 움직이게 돼. 맞춰질 기준 위에 나 I make it right like a glitch. 전부 훔치고서 미치게 한 snitch and move it like a glitch. 다 같이! Yeah, I'm that glitch, glitch. Perfect pitch, pitch. 애매한 위치 상관없이 또 반드시 and move it like a glitch. I move around, it feels alright. 예상 못했던 순간에 disappear, appear. Keep move around and I feel alright. 예상 못했던 순간에 disappear, appear. 사라져. 춤춰! So catch me if you can. I go up and down, left and right. Oh! 나타날 거야. 또 잔뜩 날이 선 레이더 속에서 나는 적도 없이 사라질 거야. 자.
아!
와, 야, 좋은데?
어.
좋은데?